안녕하세요, 소중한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하루를 위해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계단을 오르다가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평소보다 숨이 차는 느낌을 받으신 적 말입니다. 아니면 가끔 가슴이 답답하다는 느낌이 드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오늘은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장기 중 하나인 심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특히 50세 이후 시니어 세대가 알아야 할 심장건강관리법에 대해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심장병은 우리나라 사망 원인 2위를 차지할 정도로 중요한 질병입니다. 하지만 올바른 지식과 관리법만 안다면 충분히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편안한 자세로 앉으셔서 메모할 준비도 하시고 가족분들과 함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들으시는 내용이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한 삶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심장 건강의 모든 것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심장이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심장은 주먹만한 크기의 근육 덩어리지만 하루 24시간 쉬지 않고 일하는 우리 몸의 엔진과 같습니다. 심장은 1분에 약 60에서 100회 정도 뛰면서 온몸에 혈액을 보냅니다. 하루에 약 10만 번, 일생 동안 약 25억 번을 뛴다고 생각해보세요. 정말 대단한 일을 하고 있는 것이죠. 심장에는 4개의 방이 있습니다. 위쪽 2개는 심방이라고 하고 아래쪽 2개는 심실이라고 합니다. 우심방과 우심실은 폐로 혈액을 보내어 산소를 받아오는 역할을, 좌심방과 좌심실은 온몸에 산소가 풍부한 혈액을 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나이가 들면서 심장에도 자연스러운 변화가 생깁니다. 이것은 피할 수 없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니 너무 걱정하지는 마세요. 그럼 세월이 갈수록 우리 몸속의 심장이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첫째, 심장 근육이 조금씩 두꺼워집니다. 이는 심장이 더 세게 펌프질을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혈관이 딱딱해지면서 혈액을 보내는데 더 많은 힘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둘째, 심장 박동이 조금 불규칙해질 수 있습니다. 젊었을 때처럼 규칙적이지 않을 수 있지만 심한 경우가 아니라면 크게 문제되지 않습니다. 셋째, 심장의 전체적인 펌프 기능이 조금씩 떨어집니다. 하지만 이것도 적절한 관리만 한다면 일상생활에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이제 우리 시니어 세대가 특히 주의해야 할 심장질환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미리 알고 있으면 예방할 수 있고 조기에 발견할 수도 있거든요. 먼저 관상동맥 질환입니다. 심장 근육에 혈액을 공급하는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히는 질환입니다. 흔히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이라고 부르는 질환들이죠. 가슴 통증, 답답함, 왼쪽 팔이나 목으로 퍼지는 통증이 특징입니다. 다음은 고혈압성 심장질환입니다. 고혈압이 오래 지속되면 심장이 더 세게 일해야 해서 심장 근육이 두꺼워지고 결국 심장 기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심방세동도 주의해야 할 질환입니다. 심장의 리듬이 불규칙해지는 질환으로 가슴 두근거림, 숨참, 어지러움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심부전이 있습니다. 심장의 펌프 기능이 떨어져서 온몸에 필요한 혈액을 제대로 공급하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붓기, 숨참, 피로감 등이 주요 증상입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런 질환들은 모두 조기에 발견하고 적절히 관리하면 충분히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습니다. 심장 건강을 위해서는 몇 가지 기본 원칙을 지켜야 합니다. 1년에 최소 한 번은 심전도 검사와 기본적인 혈액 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등이 있으신 분들은 더 자주 검진을 받아야 합니다. 또한 가슴 통증, 호흡곤란, 두근거림, 어지러움 등의 증상이 있으면 나이 때문이겠지라고 넘기지 마시고 꼭 병원에서 검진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오늘 말씀드릴 생활 습관들을 꾸준히 실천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루아침에 변하는 것은 아니지만 꾸준히 하시면 분명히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심장 건강을 위한 가장 기본이 되는 식단과 영양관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음식이 곧 약이다라는 말이 있듯이 올바른 식단만으로도 심장 건강을 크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 먼저 심장에 좋은 음식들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등푸른 생선을 드세요. 고등어, 꽁치, 삼치, 연어 같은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혈중 중성 지방을 낮추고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일주일에 2에서 3회 정도, 한 번에 손바닥 크기 정도씩 드시면 좋습니다. 굽거나 찜으로 조리하시는 것이 가장 좋고 튀김은 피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견과류를 간식으로 활용하세요. 호두, 아몬드, 땅콩 등의 견과류에는 좋은 지방과 비타민 E가 풍부합니다. 하지만 칼로리가 높으니 하루에 한 줌 정도만 드시면 됩니다.
소금에 절인 견과류보다는 볶지 않은 생견과류나 약간만 볶은 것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콩류를 자주 드세요. 두부, 된장, 청국장, 콩나물 등 우리나라 전통 콩 음식들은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면서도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된장찌개나 청국장찌개는 나트륨 함량을 조절해서 드시면 심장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넷째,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과일을 드세요. 빨간색 토마토, 주황색 당근, 녹색 브로콜리, 보라색 가지 등 다양한 색깔의 채소에는 각각 다른 항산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하루에 최소 5가지 이상의 다른 색깔 채소와 과일을 드시려고 노력해보세요. 생으로 드시기 어려우면 살짝 데쳐서 드셔도 좋습니다. 이제 피해야 할 음식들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나트륨이 많은 음식을 줄이세요. 김치, 젓갈, 라면, 햄, 소시지 같은 가공식품에는 나트륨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나트륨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혈압이 올라가고 심장에 부담을 줍니다. 하루 나트륨 섭취량은 2000mg 이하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김치는 물에 한번 헹궈서 드시거나 국물 요리는 건더기 위주로 드시는 것을 권합니다. 둘째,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을 피하세요. 기름진 고기의 비계, 버터, 마가린, 튀김 음식, 과자 등에 많이 들어 있습니다. 이런 지방들은 혈관에 쌓여서 동맥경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고기를 드실 때는 기름기를 제거하고 조리할 때도 기름을 최소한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단순 당분을 줄이세요. 설탕, 꿀, 사탕, 초콜릿, 케이크 등 단맛이 강한 음식들은 혈당을 급격히 올려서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실제로 어떻게 식단을 구성하면 좋을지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아침에는 현미밥 반 공기, 된장찌개에 두부와 미역을 넣은 것, 계란찜 한 접시, 나물 반찬 2가지 정도, 그리고 김반장 정도가 좋겠습니다. 점심에는 잡곡밥 반 공기, 생선구이로 고등어나 꽁치를 드시고 미역국, 샐러드에 올리브오일 드레싱을 곁들이시고 김치는 물에 헹군 것으로 드시면 됩니다. 저녁에는 밥량을 조금 줄여서 현미밥 반 공기, 두부찌개, 나물 반찬, 그리고 과일을 사과 반 개나 배 14개 정도 드시면 좋겠습니다. 심장 건강을 위해서는 충분한 수분 섭취도 중요합니다. 하루에 6잔에서 8잔 정도의 물을 마시시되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마시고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카페인이 많은 커피나 차는 하루 두세 잔 정도로 제한하시고 술은 가능한 한 피하시거나 매우 적게 드시기 바랍니다. 이제 심장을 강화하는 운동과 생활 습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운동이 최고의 약이라는 말이 있듯이 적절한 운동은 심장 건강에 가장 확실한 도움이 됩니다. 걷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심장 운동입니다. 처음에는 하루 10-15분부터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시면 됩니다. 목표는 하루 30분, 일주일에 5일 이상입니다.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걸으면서 대화할 수 있을 정도의 속도로 걸으시면 됩니다. 효과적으로 걷기 위해서는 아침 공복에 걷기보다는 식후 1시간 후에 걸으시고 평지에서부터 시작해서 점차 경사진 길도 도전해보세요. 편안한 운동화를 착용하시고 물을 조금씩 마시면서 걸으시기 바랍니다. 수영과 아쿠아로빅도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도 심장 기능을 향상시키는 최고의 운동입니다. 물의 부력 때문에 관절염이 있으신 분들도 안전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일주일에 2, 3회, 한 번에 20에서 30분 정도가 적당합니다. 무릎이나 허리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실내 자전거 타기를 추천합니다. 앉아서 할 수 있고 강도 조절도 쉽게 할 수 있어서 안전합니다. 유산소 운동만큼 중요한 것이 근력 운동입니다. 근육량이 유지되어야 심장의 부담도 줄어들거든요. 집에서 의자만 있으면 할 수 있는 운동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의자에서 일어서기 앉기를 10회씩 3세트, 의자 등받이를 잡고 스쿼트를 10회씩 2세트, 의자에 앉아서 무릎 들어 올리기를 각 다리 10회씩 하시면 됩니다. 탄력밴드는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도 근력을 키울 수 있는 좋은 도구입니다. 팔 근육, 어깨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을 주 2-3회 정도 하시면 됩니다. 운동할 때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심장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운동 전후 5분씩 준비운동과 정리운동이 필수입니다. 운동 강도는 최대 심박수의 50에서 70% 수준으로 하시면 되는데 이는 220에서 본인 나이를 뺀 수치에 0.5에서 0.7을 곱한 값입니다. 가슴 통증, 심한 숨참, 어지러움이 있으면 즉시 운동을 중단하셔야 합니다. 또한 가슴 통증이 있을 때, 열이 날 때, 혈압이 평소보다 많이 높을 때, 몸이 심하게 피곤할 때는 운동을 피해야 합니다. 스트레스는 심장 건강에 큰 적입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혈압을 높이고 심장박동을 불규칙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효과적인 스트레스 해소법으로는 심호흡이 있습니다. 코로 4초 들이마시고 6초 내쉬는 것을 반복해보세요. 명상이나 요가를 하루 10에서 15분씩 하시는 것도 좋고 독서, 원예, 그림 그리기 같은 취미 활동도 도움이 됩니다. 친구들과의 만남이나 봉사활동 같은 사회활동도 스트레스 해소에 효과적입니다. 충분한 수면도 중요합니다. 하루 7에서 8시간의 충분한 수면은 심장 건강에 필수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증가하고 혈압도 올라갑니다.
규칙적인 수면 시간을 유지하시고 침실 온도는 18에서 22도로 시원하게 유지하세요. 잠자리 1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 사용을 줄이시고 카페인은 오후 2시 이후에는 피하시기 바랍니다. 담배는 심장 건강에 가장 해로운 것 중 하나입니다. 니코틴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일산화탄소는 산소 전달을 방해합니다. 금연하신 지 1년만 지나도 심장질환 위험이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아무리 오래 피우셨어도 지금이라도 끊으시면 효과가 있습니다. 음주의 경우 완전히 금주하는 것이 가장 좋지만 드시더라도 남성은 하루 2잔, 여성은 1잔 이하로 제한하시기 바랍니다. 소주 1잔, 맥주 1캔, 와인 1잔이 각각 1잔에 해당합니다. 마지막으로 심장 응급 상황을 인지하고 대처하는 방법, 그리고 꾸준한 관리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하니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가장 위험한 상황인 심근경색의 증상을 정확히 알아두셔야 합니다. 가슴 중앙에 심한 압박감이나 통증이 15분 이상 지속되고 통증이 왼쪽 팔, 목, 턱 등으로 퍼지며 식은땀, 메스꺼움, 구토가 나고 심한 숨참이 있으며 의식을 잃을 것 같은 느낌이 들면 이것은 심근경색의 증상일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있으면 절대 참지 마시고 즉시 119에 신고하거나 응급실로 가셔야 합니다. 협심증은 심근경색보다는 덜 위험하지만 역시 주의해야 합니다. 운동이나 흥분 시 가슴 압박감이 있고 5에서 10분 정도 지속되다가 쉬면 좋아지며 목이나 턱 부분의 불편감과 숨이 약간 찬 증상이 특징입니다. 부정맥의 증상으로는 심장이 너무 빠르게 뛰거나 느리게 뛰는 느낌, 심장이 건너뛰는 느낌, 가슴 두근거림, 어지러움이나 실신할 것 같은 느낌 등이 있습니다. 심근경색이 의심될 때는 즉시 119에 신고하시고 니트로글리세린이 있다면 혀 아래에 하나를 투여하세요. 아스피린 300mg를 씹어서 복용하시되 알레르기가 있으시면 안 됩니다. 편안한 자세로 안정을 취하시고 의식을 잃을 경우에는 심폐소생술을 시행해야 합니다. 가정에서는 항상 응급 연락처를 잘 보이는 곳에 준비해 두시고 복용 중인 약물 목록과 알레르기 정보를 준비해 두세요. 가까운 응급실 위치와 연락처를 파악해 두시고 가족이나 이웃에게 상황을 알려둘 수 있도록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심장질환으로 약물을 복용하고 계신다면 절대 임의로 중단하지 마세요. 혈압약은 매일 같은 시간에 복용하시고 혈전 방지약은 절대 빠뜨리지 말고 복용하셔야 합니다. 콜레스테롤 약도 꾸준히 복용해야 효과가 있습니다. 약물을 복용하실 때는 다른 약물과의 상호작용을 확인하시고 부작용 증상을 관찰하세요. 정기적으로 의사와 상담하시고 약물 효과 모니터링을 위한 정기 검사도 받으시기 바랍니다.
정기적인 검진도 매우 중요합니다. 혈압은 매일 같은 시간에 측정하시고 체중은 주 2에서 3회 재시며 당뇨가 있다면 혈당을 매일 검사하세요. 콜레스테롤 검사는 3-6개월마다 받으시면 됩니다. 전문적인 검진으로는 심전도 검사를 6개월에서 1년마다, 심초음파 검사를 1-2년마다 받으시고 운동부하 검사나 관상동맥 검사는 의사가 권유할 때 받으시면 됩니다. 심장 건강 관리는 혼자서 하는 것보다 가족과 함께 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가족들은 응급 상황 시 대처법을 숙지하시고 규칙적인 운동과 식단 관리를 도와주세요. 약물 복용을 확인해 주시고 정기 병원 방문에 동반해 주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건강한 가족 문화를 만들기 위해 함께 걷기 운동을 하고 건강한 식단을 함께 실천하며 금연과 금주를 함께 노력하고 스트레스 관리법을 공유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체크리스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침에 기상 후에는 혈압을 측정하시고 체중을 재며 심장 약물 복용을 확인하고 가벼운 스트레칭을 5분 정도 하세요. 낮 시간에는 30분 이상 걷기 운동을 하시고 건강한 점심 식사를 하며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고 스트레스 관리를 위한 심호흡이나 휴식을 취하세요. 저녁에는 저염식 저녁 식사를 하시고 가족과 대화하는 시간을 갖고 하루 컨디션을 점검하며 내일 약물을 준비해 두세요. 잠자리 전에는 가벼운 정리 운동을 하시고 카페인 섭취를 금지하며 충분한 수면을 위해 7에서 8시간가량 잠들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긴 시간 동안 심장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처음에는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하나씩 천천히 실천해 나가시면 됩니다. 기억해 주세요. 심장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매일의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건강한 심장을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보면 균형 잡힌 식단과 적절한 운동, 스트레스 관리와 충분한 휴식, 정기적인 검진과 약물 관리, 그리고 응급 상황에 대한 준비가 핵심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서 꾸준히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심장이 오래도록 건강하게 뛸 수 있도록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본 내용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이며 개인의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치료나 약물 복용에 대해서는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